네, 오늘 함께해 준 네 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예, 어, 떨리는 무대를 함께해 준 것에 감사드리는 의미로 저희가 두 팀에게 로봇 청소기를 한 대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요거 가요광장에서 가장 덩어리가 큰 거거든요. 예, 어, 오늘 개 타셨네요. 예. 어, 그나저나 두 분 중에 누구 주실 거예요? 어, 직원! 야, 우리 어머니, 어머니는, 어머니 직접 쓰시면 되겠네. <laughs> 예, 예, 예. 어, 자, 이번 그, 우리, 어, 치림 씨, <laughs> 치림 씨가 좀 그렇다.
네.
하림 씨하고 조정치 씨.
예, 그러니까.
예, 이렇게 나와주셨는데, 오늘 좀 분위기 좀 어떻습니까?
네.
두 분, 엠씨.
오랜만에 공개 방송을 사실 했고, 그리고 야외 이거는 정말 오랜만인데 봄이 온 걸 느끼게 됐어요, 이제.
어, 그쵸.
예, 이게 야외에서 뭔가 행사를 할 수 있다는 게, 아, 근데 기분이 약간 새롭긴 하네요.
맞아, 맞아, 맞아. 예, 조정치 씨는 어떠세요?
음, 재밌는 것 같아요.
많이 추워 보여. 많이 추워 보여. 괜찮아요?
생각 좀 하고 살아, 생각 좀.
예.
그, 저, 저는 하림이 형이랑 그랬구나 시킬 줄 알았는데 안 했어요.
어?
아니, 시, 시간이 없어요.
짧게 할까, 짧까? 짧게? 짧게 합시다, 짧게.
그래, 하나, 하나 해보자.
예.
자.
자.
근데 형이 아마 저한테 할 게 많을 것
아니,
맞아, 맞아.
같아요.
아니야. 우리 먼저 해봐, 그래도.
자, 네, 치면서.
네.
하림이 형, 나는 처음 형이 날 질투하는 게 장난인 줄 알았는데 진짜구나.
뭐야?
진짜인 거 알았어.
그랬구나. <laughs> 정치야, 난 네가 처음에 봤을 때는 그냥 개벽다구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진짜 개벽다구인 것 같아.
그랬구나.
예, 아, 재밌는데요, 이거. 예.
야, 우리 이거 그만할까 이제. 어, 그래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어, 경칩을 앞두고 있건만 조정치 씨의 겨울이 오면을 들으면서, 예, 일부 인사를 드리, 아니, 이거 선곡 좋은데요, 오늘? <laughs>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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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겨울 또 올 거니까.
예. <laughs> 예, 그러니까요.
이분은 계속 겨울이에요.
아무튼 두 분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날씨 아직까지 조금 쌀쌀한데, 예, 얼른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많이 안 좋아 보여요, 지금 정치.
네네.
예. 일 부 인사드리고요. 저희는 김범수의 가요광장 주먹밥 콘서트 이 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에도 꽉 찬 시간 준비되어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. 겨울이 오면 박수로 청해주세요.
꽃 피는 따뜻한 계절이 오면 또 집에만 있지 말고 거리를 나서봐. 참 아껴두던 예쁜 옷 꺼내 입고 안경잡이들 씻어 뺏으며 도도히 걸어와. 하지만 겨울 오면 날 기억해줘. 함께 걷던 이 거리 위로 흰 눈 덮여 그 시절 우리 모습 떠올라 눈물 흐를 때 이 노래를 들어줘. 유난히 겨울을 타던 날 끝내 품었던 널 위한 이 노래. 바람 서늘한 계절이 오면 늘 괜찮게 생각하던 그 사람 만나봐. 넌 옛일 떠오르는 노래 들려도 모르는 척 내민 손 깊은 웃음으로 받아줘. 하지만 겨울 오면 날 기억해줘. 함께 걷던 이 거리 위로 흰 눈 덮여 그 시절 모습 떠올라. 그만할까요? 고맙습니다. 끝까지 들을 필요는 없어요.
그래.